오늘은 아이스크림 안 먹고 싶어?
응.
어제 먹어서 안 먹고 싶어?
응.
집 아니면 못 먹는데?
먹으러 가자.
어?
먹으러 가자.
아니, 그냥 물어본 건데. 아, 스타벅스 갈까?
아니? 사람 너무 많아.
아, 어차피 테이크아웃 할 거잖아.
솔밭에 가자.
꿀맛에?
어. 나 아이스크림 라떼 먹을까?
아이스크림 라떼?
어.
커피 먹으려고?
어.
꿀맛에 가자, 그러면. 꿀맛에 꽤 좋아해.
최애야, 최애.
살찌는 것만 좋아해. 그래가지고 살만 뒤룩뒤룩 쪘어. 밤 티라미수. 케이크 너무 비싸, 요즘. 그렇지 않냐?
케이크 얼마야?
7,800원인가? 웬만한 밥값.
오늘 뭘 사셨나봐요.
네, 유인양품에서 옷 샀어요.
뭐예요, 그게?
옷 샀어요.
식물을 구경하는 그녀.
<laughs> 나는 식물 살인마.
태어나서 처음 쇼핑하는 거 아니야? 식물 쇼핑?
아니지. 카페 할 때 했었지. 이런 거 어때? 좋아. <laughs>
조화보단 생화가 낫지.
자기도 키워야 돼.
공기 정화 시켜주는 거.